안녕하세요, 아빠는 여행중 신라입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산의 아름답고 좋은 곳들 찾아서 여러분과 즐거운 여행 한번 시작해 봅시다. Let's go! 자, 여기는 아산 신정호 국민관광지에 도착을 했고요. 수변길하고 조각공원도 있고 하는 것 같아서 지역 주민들이 아주 많이들 찾는 것 같아요. 한 바퀴 도는데 대략 한 시간 정도 소요되지 않을까. 보시면 이 카페들이 아주 많이들 있습니다. 메타세콰이어 길 좋다. 야, 물속에 이렇게 나무가 자라있네. 아, 물속에 이렇게 나무들이 있는 게 좀 신기하긴 합니다. 여기 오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호수가 탁 트여서 호수 감상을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호수를 전체적으로 한번 감상을 해보겠습니다. 운동시설도 곳곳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장미터널, 장미터널이 많네. 신정호 수생식물 전시장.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놨네. 염소도 있네. 염소 안녕. 여긴 또 토끼도 있고, 이런 이쁜 조형물들도 많이 만들어 놨네요. 여기 신정호 국민관광지 지금은 겨울이라 스산한 느낌도 들지만 봄부터 가을까지는 굉장히 아름다운 관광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가 연꽃이 만발했을 때 아름다울 것 같은 그런 풍경입니다. 호수를 더 잘 느낄 수 있게 물 위쪽으로 이렇게 데크를 만들어 놨네요. 야, 이렇게 보니까 view가 참 아름답네요. 여기 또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정자에서 신정호를 한눈에 이렇게 조망이 됩니다. 야, 자, 아산 여행하시면 여기 신정호수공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아산 세계 꽃 식물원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가 일 인당 입장료가 팔천 원인데 둘이 들어왔으니까 만 육천 원인데 그거를 여기서 만 육천 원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겨울 여행지로 아주 좋은 이 온실 따뜻한 곳에서 열대 식물들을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만 육천 원어치 살 수 있다고? 입장료 가지고 이런 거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일로 가면 열대 식물들을 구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이쁘다. 사진도 찍으면 이쁘게 나올 것 같고요. 야, 선인장 봐라, 대박. 화분들을 이렇게 박살을 내놨지만 그래도 이 나름대로 멋스러움이 있습니다. 봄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꽃들이 활짝 펴 있으니까. 부겐베리아, 중남미나 미국 남동부에 나온대. 이게 터널처럼. 와, 여기에 또 들어와 보면 이런 느낌이 듭니다. 오, 여기도 완전 꽃 터널. 와, 아산 여행하시면 겨울철에는 세계 꽃식물원 여기는 무조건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따뜻하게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 여기 이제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포토존을 만들어 놨네. 와, 정말 멋있습니다. 야, 그 바나나 있다. 오, 여기도 또 멋진 곳이 나오네. 자, 이쪽으로 또 한 칸 더 이동. 야, 이건 무슨 나무냐? 킹 벤자민 고무나무. 이 판매 가격이 일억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무슨 나무야? 스타라이트 벤자민 고무나무. 신기한 나무들이 참 많습니다. 와우. 자, 아산 세계 꽃식물원 탐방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외암 민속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외암 민속마을에 대해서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돌담도 정겹게 느껴지고요. 일 인당 요금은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외암마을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조청 만드는 집인가 봐요, 이 집은. 초가지붕이 정말 멋스럽게 새로 다 해서 이렇게 깨끗합니다. 야, 이거 옛날에 탈곡하던 거야. 벼 같은 거 발로 밟아서. 이쪽이 상류층 가옥이 되겠습니다. 음, 안내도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선비가 글공부를 하고 있네. 농사 지을 때 쓰던 도구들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 부엌, 방 내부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 하서원 농촌 체험 민박이네. 구경하면서 이것저것 체험도 하면서 외암 민속마을 즐기시는 거 너무 좋네요. 디들방아. 들어가 볼 수는 없나 보다. 대문으로는 갈 수 없지만 이렇게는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카페네. 이 돌담길 따라서 걷는 외암 민속마을의 풍경 아주 아름답습니다. 야, 이런 초가지붕을 여기 오셔야 보실 수 있습니다. 연자방아집, 이런 된장하고 이런 거 판매하는 곳이네. 그냥 여유롭게 체험도 하고 걸으면서 여행하는 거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외암 민속마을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산 민속박물관에 도착을 했고요. 개인 팔천 원 입장료가 있습니다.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팔천 원에 값어치를 할 수 있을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성물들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태어나서 이렇게 딱 일생을 이렇게 해놨네. 옛날 사진도 이렇게 있고. 아, 이렇게 해서 이제 결혼. 이렇게 동선을 잘 만들어 놨네. 와, 이거는 이제 비 올 때 쓰는 거다. 농기계들이네. 야, 옛날 농기계들을 이렇게 지금 보시고 있습니다. 벼 수확해서 탈곡하는 거. 여기는 이제 가마니 짜는 거. 와, 여긴 진짜 볼만한 게 많다. 전시관이 굉장히 넓고 볼만한 게 아주 다양하게 많습니다.
자, 다시 이제 밖으로 나와서 성물들도 구경하고 여러 가지 또 구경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조 여래 입상, 이것도 고인돌이고 다 이렇게 민속이다 보니까 초가지 부분을 해놓은 게 운치가 있어 보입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이것도 멋스럽게 보이고 어디서 갖다 놨는지 이렇게 성물들이 정말 많이 배치가 돼 있습니다. 자, 실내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대나무 숲도 멋스럽고. 이상으로 아산 민속박물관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산 여행하면서도 밥은 먹어야겠기에 함흥면옥이라는 곳을 찾아서 식사를 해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소고기 알 사태 수육무침. 이 육수도 따끈따끈해서 맛있네요. 음. 이게 비빔냉면 곱빼기가 되겠습니다. 아들 녀석은 물냉면. 음. 이렇게 깔끔하게 맛있는 점심시간 끝. 자, 여기는 곡교천 은행나무길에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은행나무들이 쭉 돼 있기 때문에 단풍 들었을 때 정말 아름다움을 더해줄 것 같습니다. 나무 데크길로 해서 이렇게 산책할 수 있게 잘 만들어 놨고, 밤 시간에 오면 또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진짜 멋있겠다. 단풍 들었을 때 차가 일단 안 다니니까 이 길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가쪽으로 이렇게 가면 또 이렇게 수변 풍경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오리들이 엄청 많이들 있습니다. 저 끝까지 은행나무길이 쫙 연결이 돼 있네. 진짜 카페들 많다. 단풍이 들었을 때 최고겠지만 이 겨울에 와도 느낌도 좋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곡교천 은행나무길 간단하게 산책을 해 보았고요. 이상으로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산 현충사에 도착을 했고요. 이순신 장군의 기념관이 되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혼인하여 살던 옛집과 공을 기리는 사당이 있는 곳이대. 무료 입장. 자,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바로 정려 연못이 되겠습니다. 산책하기 참 좋은 곳이네. 이렇게 정원처럼 잘 가꿔져 있고 편하게 구경하시면서 산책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 소나무 진짜 대박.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현충사를 갈 수가 있습니다. 충의문, 여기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영정을 모신 곳입니다. 장군님의 영정이 여기 앞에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는 경치가 아주 좋네. 이순신 장군의 영정을 뵙고 이렇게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무정, 이순신 장군과 가족 그리고 후손들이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쓰던 우물이다. 여기가 지금 우물이랍니다. 충무정. 여기가 종손들이 대대로 천구백육십 년까지 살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자, 이순신 장군이 살았던 그리고 후손들이 대대로 살았던 집입니다. 이상으로 현충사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산 환경과학공원 전망타워를 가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장영실 과학관도 보이고 아이들이 정말 많이 오는 곳입니다, 여기가. 자, 여기 전망타워에 올라가서 아산 시내를 한번 조망을 해 볼게요. 아산 그린타워. 야, 아산 시내가 다 보인다. 야, 야, 무섭다. 야, 아이들하고 같이 오면 정말 좋은 체험도 하고 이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산 그린타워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공세리 성당에 도착을 했고요. 주차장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네요. 공세리 성당은 아주 전통이 있는 성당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놨네. 천주교 박해를 의미하는 이런 조형물 동상을 해놨네요. 자, 공세리 성당 전경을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중앙문은 이용하지 않습니다. 성당 내부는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내부 이렇게 들어와서 구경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또 한번 더 구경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부속 건물들도 보입니다. 아산 여행하시면 여기 공세리 성당도 꼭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공세리 성당 탐방을 마무리하겠습니다.